요걸 한 개 해볼게요.
끝에 물리가
이게 요쪽 끝에서 들어주면 나올 것 같아요. 집게가 밑쪽으로 해서 들어주면 이게 나가면서 당겨주거든요. 나가면서 당겨주죠. 나왔어요. 2,000원이면 뽑겠네요, 이거는.
안 산다면 되는구나.
네. 내가 쓰려고 얘를. 아, 이거 밑에서 걸리겠는데요. 이쪽 끝에서 또 들어볼게요. 나가면서, 오케이. 나! <laughs> 잠시만요. 3,000원이면 가방은 괜찮아요. 이 가방이거든요. 오케이. 모자. 와, 탑. 뭐 그냥 이거는 뽑아가라고 놔두시는 것 같아요. 여기에서 똑같이 밑에 부분을 잡아주면 뒤 나가면서 또 끌어줄 거예요, 이거는. 아이고, 걸렸다. 제 인형이 걸렸네요. 1,000원만 더 해보고 안 되면 그만할게요. 똑같아요, 방식은. 이렇게 끌어서. 아, 이거 또 1,000원 더 가야 되겠는데. 당겨서 밀어줘. 오케이, 나이스. 이거. 자, 가방이랑 모자, 백팩. 스냅백이죠, 백팩이 아니고. 자, 득템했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 야, 7번. 7번. 7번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건 괜찮은 것 같은데. 머리 못 올렸는데, 머리만 잘 들면 한 방에 나올 수 있어요. 우와! 에헤, 큰일 났다. 와, 이거는 확실해. 아, 이래도 안 되는데. 아, 이 밑을 들어줘야 되거든요.
왔다! 나이스. 와하. 이템에서 이게 뭐냐면, <laughs> 이거, 7번. 와, 잘 들어갔네요, 세 개가. 자, 공부했습니다. 자, 요거 와리 한번 쳐볼까요? 우와, 잘 들어갔다. 당겨주면, 맞죠? 나이스. 꼈네요, 한번. 지금 밑에 거 뭐야? 밑에 거도 한번 와리 쳐볼까요? 1,000원에 하나면, 와, 완전 꼈네요. 오케이. 저 툭툭하죠? 툭툭 저래 하면 안 돼요, 와리가. 이거? 야, 와리 저거 다 두 개를 될까요? 하나씩. 이거 안 되면은 포기할게요. 예, 봐요. 서죠? 포기할게요. 한방 1,000원에 놨어요. 근총. 공부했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 옆에 하던 사람이 지금 가셨어요. 놔두고. 그래서, 아이씨, 녹화를 안 눌렀네요. 아, 끼워볼게요. 오, 잘 들어갔다. 아이고, 잘 들어갔는데. 야, 지우개가 지금 이쪽에 있어가지고 조금 힘들거든요. 야, 이거를 빼야 다른 걸 할 수 있는데. 야, 큰일 났다. 와리도 안 되고. 천상 끼워야 되거든요, 지금. 껴라. 에이. 왜, 안 되겠다, 이건. 이거는 끼워야 되는데. 아이고. 에이, 망했다. 나와봐. 라바를 넘겨줘. 넘겨. 아, 왔다. 나이스. 저거 포기하고 라바 했는데 되네요. 요거도 이야, 설마 이것도 던지기 형식으로. 자, 이거 딱 대고 이렇게 던져야 되거든요, 옆으로. 이거. 야, 이건 안 될 것 같네요. 1,000원만 해보고 안 되면 포기할게요. 던지기! 아, 일단은, 지우개 또, 아, 이 1,000원 또. 야, 이건 안 되겠다. 지우개가 지금 여기 있어서 안 돼요. 자, 오! 옆에 아까 하셨던 분이 놔두고 가셨네. 헐. 오예, 지우개도 빠졌다. 득템. 옷이지. 아, 홍보했습니다. 네, 정품이에요, 이거. 이것도 껴야 되는데, 1,000원만 넣어주면, 일단 잘 들어갔어요. 꼈는데. 와, 1,000원에! 나이스! 이거죠. 와, 집게 두 개가 멋지게 들어가졌어요. 1,000원에. 득템. 정품이죠. 자, 다른 거는, 뭐, 지금 이거는 와리는 안 되고, 다른 거는 지금 할 게 없네요. 자, 수고하셨습니다. 요것도 있긴 한데, 이거는 가품이에요. 가품이고, 와리가 안 돼요. 이거는 곰탱이라서. 여기까지는 와리가 돼도 출구택에서는 와리가 안 되거든요. 수고하셨습니다. 대형 집게 wrapping 출구택 맞은 거예요. 이거를, 제가 봤는데, 일단, 이거를 이쪽에 들고 좀 걸쳐 놓고요. 뒤쪽을 이렇게 밀어주면, 당겨서 이렇게 밀어주는 형식이죠. 그걸 뜨면 될 거는 같은데, <clears throat> 이제 이게 얼마나 이제 들어줄 건지가 이제 관건이에요. 이 머리만 좀 잘 들어가서 들어주면, 오, 잘 들어갔다. 앞에 딱 태울 거거든요. 오케이. 오, 뭐야, 1,000원! 오, 1,000원 왔다!
봤어요. 뒤에만 들으면 끝나거든요, 이제. 와, 이는 완전 집게가 잘 들어가졌네요. 오케이. 왔다. 와, 2,000원에. 오케이. 이거는 이렇게 빠져잖아요. 여기 지금 걸려있거든요. 아, 지금 손을 다쳐가지고 좀 밴드가 보이네. 야, 이거는 꺼내 가시면 돼요. 왜냐면 여기는 사장님이 요렇게 출구통 안에 이렇게 다 들어가 버리면 요런 짝대기를 놔두세요. 그럼 꺼내 가면 돼요, 이거는. 자, 꺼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갖고 갈게요. 야, 이건데 진짜 무거워요, 이거. 와, 이걸 뽑았어요. 지우개. <laughs> 와, 근데 이 집게 처음에 진짜 잘 들어갔거든요. 랩 이게 잘 안 들어가는데 운 좋게 잘 들어갔네요. 와, 득템했습니다. 2,000원에. 자, 끊고했습니다. 아, 이 RC 지우개 밑에 있긴 해요. 근데 이거를 여기 옮기면 좀 가능성이 많거든요. 한번 해볼게요. 집게가 근데 저기 놓아줘야 되는데, 잘 들어갔다. 당겨줘. 와, 여기 빠지면 안 돼요. 이쪽으로 해야 돼요. 지우개 때문에. 와, 까비. 와, 빠졌다. 씨, 가지 말라는데 또 갔네. 아, 이 깊게 들어가야 돼, 깊게. 깊게 들어가면 좀 안아서 저로 끌어줄 수 있거든요. 아, 화이팅. 야, 한 번만 딱 제대로만 딱 들어가주면 좋은데. 오케이. 아, 까비. 아, 조금만 올리면 돼요. 화면상으로는 이게 좀 괜찮을 것 같은데, 이게 지금 괜찮은 상황이 아니거든요. 그렇지. 맞다. 이렇게 돼요. 이렇게, 안 이렇게. 나이스! 꼈죠, 꼈죠. 1,000원이 이긴 1,000원에. 이거 이것도 잘 빼야 돼요.
오케이. 나이스. 아, 밑에 주우개가 이렇게 놀고 있어요. 이래서 힘들어요, 이게. 여기 탁 빠졌었는데, 여기 빠졌었는데, 그래도 안고 딱 나와줬네요. 자, 그거 있습니다.